혼술 혼밥족들 여러분, 오늘은 이마트 초이스 초밥입니다. 저희 같으면 30% 세일을 해주시대요. 연어도 있고, 얘는 광어, 조개, 가리비, 맛살에다가 계란, 얘는 오징어인가? 문어도 있고, 새우초밥까지 총 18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테슬라, 참이슬 테라랑 초밥이랑 혼밥 and 겸해서 혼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멋진 하루 보내신 여러분들, 고생하셨어요. 그럼 오늘도 똘똘똘똘똘똘똘 그리고 똘똘똘똘똘똘 짜잔. 그럼 멋진 하루 마감하세요. 바이바이.